오늘은 제가 얼마 전에 다녀온 아동 그룹홈에 대해서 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 원래 이 취재를 나가게 됐던 건요, 저희가 아무래도 공익 분야를 취재를 하면서 정말로 열심히 활동하고 계시는 그룹홈 운영자라든지 비영리단체 운영자라든지 이런 분들이 굉장히 훌륭하신 분들이 많이 있는데, 이번에 정인이 사건이 워낙에 이슈가 많이 되면서 정말 지탄받아야 할 분들뿐만 아니라 정말 현장에서 열심히 뛰고 계시는 분들, 특히 그룹홈 같이 정말 아동을 보호하고 있는 분들이 주변에서 시선이 너무 매서워지면서 굉장히 위축되고 힘들다라는 이야기가 많이 들려와서 이제 잘하고 있는 사례들도 하나씩 보여드리고 싶어서 찾다가 여러분들의 추천, 여러 곳에서의 추천이 있어서 이 집을 방문을 하게 된 곳인데요. 일단 그룹홈이라고 하는 게 뭐냐면요, 7명 이상의 아동이든 장애인이든 이런 비슷한 유형의 사람들이 사실상 시설 보호를 받고 도움을 받는 시설이지만 가정과 같은 양육 환경, 생활 환경에서 지내도록 하는 게 그룹홈이에요. 그래서 아동 그룹홈이 있고 장애인 그룹홈이 있고 이런 식인데요. 제가 취재를 갔던 곳은 서울시의 광진구에 있는 아동 그룹홈이에요. 근데 이 그룹홈은 일반 그룹홈하고 굉장히 달라요. 보통 그룹홈은 기본적으로 시설이기 때문에 간판이 달려 있고, 이제 그룹홈이라는 것을 아이들도 알고 선생님도 알고 원장님도 아는데, 원장님이 의지가 있으셔가지고요, 아이들을 그냥 다 딸로 키우고 있어요. 지금은 딱 4명 아이들이 있는데, 이 4명 아이들이 다 흔히 말하는 베이비박스 출신 아이들이에요. 원가정이라고 하는데 친부모가 누군지 모르고 수녀회나 이런 데서 받아주는 베이비박스 있잖아요. 그런데 이제 버려져 있던 아이들인데 친딸처럼 키우고 있는 집입니다. 근데 이 집의 특징은 아이들이 다 이제 3세, 6세, 7세, 9세 이런 식으로 되게 어려요. 근데 이 아이들이 이 엄마를, 원장님을 친엄마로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이분을 소개받을 때 어떻게 소개받았냐면, 와, 그 집 엄마는 진짜 진짜 극성 맞다. 웬만한 강남 엄마 저리 가라. 정말 말도 안 되게 극성이다. 애들을 얼마나 아끼는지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어떤 식이냐면, 딱 집에 딱 들어가면요, 애기들 신발을 정말 여느 정말 사랑으로 아이를 키우는 보통 일반의 집과 마찬가지로 막 그 나이 때 애들이 좋아하는 막 예쁘고 귀여운 신발들 있잖아요. 이런 게 막 이렇게 늘어져 있어요. 근데 엄마 신발 딱 한 켤레 있는데 다 낡아가지고 다 보풀이 그냥 까만 신발이 보풀이 다 늘어나가지고 제가 그걸 또 사진으로 찍어놨었거든요. 주변에서 자기는 입을 거 안 입고 먹을 거 안 먹고 정말 거지같이 하고 다니면서 애들은 정말 부잣집 애들처럼, 그러니까 자기는 십몇 년간 옷 한 벌 안 사면서 애들은 백화점에서 옷 사 입히고 바이올린 보내고, 이런 식으로 최대한의 것들을 해주는 집이에요. 딱 가면 아이들은 사실 티가 나거든요. 얼굴이 포송포송포송하고 막 밝아요. 자기들끼리 진짜 시끄럽고 조금 큰 애들은 말귀를 알아들을 수 있기 때문에 문을 닫아놓고 얘기를 해요. 그러면 계속 방문을 뜯으면서 아, 엄마 왜 오늘은 안 노냐 이러면서 계속 엄마를 찾고 엄마한테 매달려가지고 웃고 떠들고, 그러니까 애들이 사랑을 받는 거는 너무나 당연한 일이고 그 집에서는 되게 감동적이었던 게 그거를 이제 그룹홈을 일반적인 어떤 더 지원을 받을 수 있는 것들이 있어요. 근데 그런 것들은 예를 들면 뭐 어디에 등록한다든지 뭐 지원 사업에 신청을 한다든지 이렇게 하면은 훨씬 더 지원을 많이 받을 수 있고, 그 시설로 좀 더 명확하게 등록을 해버리면은 그 원장님, 그러니까 엄마죠. 원장님의 인건비를 받을 수가 있어요. 근데 이분은 그걸 등록을 안 하셨어요. 왜냐면 그렇게 하다가 아이들에게 내가 엄마가 아니라는 식으로 들킬 수가 있고, 왜냐면 시설 뭐 그런 등록하는 거에 하면 계속 사람들이 더 많이 오게 되고 더 많이 노출시켜야 되기 때문에 그런 것 때문에 돈도 포기를 하시고, 평생을 모아둔 돈으로 아이들하고 같이 살 집을 사기 위해서, 그러니까 지금 사는 곳이 평생을 모아둔 돈에 대출 껴가지고 노후 자금을 다 털어가지고 지금 3층 집을 사셨어요. 근데 그 집도 밑에는 똑같이 그 요즘 이슈가 됐던 보호종료 아동, 보육원 출신 성인들 여성분이 살고 계시고, 또 아이들이 어느 정도 크면 이 아이들에게 각자의 방, 지금은 애들이니까 다 같이 자고 이러거든요. 아이들이 10대가 다 되면 이 아이들에게 각자의 방을 주기 위해서 또 새로운 분들도 다 내보낼 계획이라고 미리 세입자들은 다 말을 해놓으셨다고 하더라고요. 사실 그룹홈을 하면서 돈을 버는 게 나쁜 일은 아니거든요. 왜냐면 정부에서 그렇게 하면은 지원을 준다라고 이미 법적으로 인가를 해줬고, 그 일을 정확하게 해주기 위해서 그 원장님의 기본적인 인건비는 주는 거는 당연한 일이잖아요. 근데 이제 그 시설 등록을 안 하고 개인이 운영하는 그룹홈으로 하면서 우리 아이들에게는 내가 시설에서 자라는 아이라는 티를 전혀 안 내고, 나중에는 애들이 뭐 10대가 되고 하면 알게 되더라도 일단은 아이들이 어렸을 때 그 마음에 그 조금이라도 내가 남들이랑 다르거나 이런 것들이 안 들어가도록 하기 위한 원장님의 엄마의 배려인 거죠. 저는 처음에는 뭐 애들이 어렸을 때 왔으니까 뭐 상황을 몰랐겠거니 이렇게 했는데, 기본적으로 그룹홈에 들어와도 애들이 생후 직후에 온 애들은 다 아니고 뭐 애들에 따라서 뭐 18개월 때 온 애도 있고 뭐 돌 때 온 애도 있고 돌 조금 전에 온 애도 있는데, 그 지금으로서는 상상도 안 가는 그 개구쟁이들이 한 명은 뭐 온 지 얼마 안 돼, 한 1년 동안은 말도 안 했다고 하고, 그 애들이 다 느끼나 봐요. 그 자기 집이 아닌 데들을 위탁 가정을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어떤 애는 그 제일 막내가 제일 장난꾸러기거든요. 근데 걔가 계속 이렇게 하고 있었대요. 팔을, 그러니까 몸이 그 돌쟁이밖에 안 된 애가 너무 긴장을 해서 팔을 이렇게 하고 씻을 때도 안 피고 잘 때도 안 피고 이렇게 몸을 이렇게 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한 명은 또 지금 얼굴이 진짜 그 4명 중에서도 유난히 하얀 애가 있는데 걔는 얼굴이 새까맸대요. 근데 걔 왜 그랬냐면 그 의사 선생님한테 가서 애가 어디가 아픈 거 아니냐 이렇게 물어봤더니 아마 얘 엄마가, 친엄마가 뭐 학생이었을 것 같다. 그래서 임신 사실을 숨기기 위해서 막달까지 배에 복대를 계속 차고 눌러 있어가지고 애가 그런 건데 잘 먹이면 애가 달라질 거다. 얘 되게 얼굴 하얄 것 같다. 실제는 이렇게 의사가 얘기를 했대요. 근데 걔가 지금은 진짜 하얗고 그러니까 그냥 약간 부잣집 딸내미 같은 느낌이 막 나요. 그래서 그런 걸 보면 진짜 이렇게 감동적인 사랑으로 베풀면서 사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리고 그분을 보면서 꼭 하고 싶었던 얘기는 사실은 학대가 문제인 거지 입양 가정의 문제는 아니거든요. 그룹홈이나 뭐 일반적이지 않은 가정이 문제가 아니고 어디서든 아이를 학대하는 게 문제고, 실제 수치로 봐도 원가정에서, 그러니까 친부모 학대율이 제일 높아요. 근데 이런 분들이 정인이 사건이 터지면서 이게 입양 가족의 문제라든지 혹은 친부모가 아니면 안 된다라는 식으로 얘기가 자꾸 흘러가면서 본인들은 친부모한테 보냈다가 고생하는 아이들을 너무 많이 받고 최선을 다해서 아이들을 돌보고 있는데 너무 힘이 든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런 사건에 관심을 갖는 사람들이 생각해야 되는 건 어떻게 하면 아이들이 고통받는 일이 없어지고 학대 사건 같은 게 없어지도록 할까를 구체적으로 살피는 일이지, 뭔가 그거에 한순간에 딱 올라타가지고 아, 정인이 사건이 저랬으니까 입양은 안 돼. 정말 보통 가정에서 안 태어났거나 뭐 부모가 이혼을 했거나 부모가 뭐 그러면 안 되는 거야. 이런 식으로 생각하는 일이 좀 없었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그 얘기를 꼭 전달을 하고 싶습니다.